실전 침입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같이 그 두 칸이 굳혀져 있을 경우에 소목에서요. 이럴 때 어떻게 침입하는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이 지금 이렇게 침입하는 경우 어떻게 받으시겠습니까? 근데 여기는 침입 방법이 많습니다. 붙이는 수도 있고요. 요렇게 두는 수도 있고요. 여기를 두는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이렇게 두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리고 여기 두는 수도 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한꺼번에 다 가르쳐 드릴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아무튼 상황 상황에 맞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을 들어가는 경우 요수는 이쪽에 이제 백이 있을 때는 가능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굉장히 유력한 수법이에요. 흑이 이렇게 만약에 여기를 갖다 철주를 내렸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뛰어나가면 자체로 이제 부순 거잖아요. 그죠? 아주 쉽게 이제 타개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많이 쓰는 그런 방법 중에 한 가지예요. 예, 실제로도 잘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방법인데, 자, 여기를 둘 때 그럼 만약에 이렇게 입구자 뒀어요. 이거는 나오면 이렇게 두 점머리를 두들기겠다는 의도죠. 그렇죠? 예, 붙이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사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이것은. 예, 이건 뭐 이렇게 둬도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이거 지금 두고 뭐 이렇게 치받고 이렇게 두면은 그냥 깔끔하게 살아있는데, 이게 살아도 산 게 아니면 <laughs> 곤란하죠. 예, 그러니까 어떤 뜻이냐면 이게 모양이 살아도 좀 잘 살아야죠. 예, 좀 너무 못 살면은 흑한테 이제 이렇게 두터움을 주니까 지금 이런 경우에 이제 지금 백이 이거보단 좀 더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연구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자, 그러면 백이 지금 이 정도면 못 살았냐? 좀 못 살았다고 보는 거죠. 이유는 좀 너무 둘러싸인 거예요. 이렇게 한마디로. 살자고 하면 막 아까 이런 거 악수도 둬야 되고 이런 거 막 악수도 둬야 되잖아요. 그리고 결국 하나 더 놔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둘러싸였으니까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둔다든지 하면은 하변에서 부순 것만큼 또 여기서 또 대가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또 자체로 이제 여기가 굉장히 두터워졌다는 그 의미가 굉장히 강하고요. 집이 좀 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너무 이제 단순하게 이제 뒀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여기를 입구자 둘 때 왜 이제 흑이 이렇게 입구자 두는 걸 고민하느냐. 입구자 두는 걸 이쪽을 두려고 이제 막 많이 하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아까 같은 상황을 벌어졌을 때 흑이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를 들어올까 봐 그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푹 들어올까 봐. 여기를 들어오는 수도 있고요. 이게 지금 이 두 칸 벌림은 사실 집을 지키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이 두 칸도 있고 여기를 두는 것도 있어요. 두 가지 다 가능해요, 지금. 자, 여기를 두면 어떻게 두시겠어요? 여기 돌이 있으면 더 좋은데, 예, 이거 두면은 위로 두면은 그냥 이렇게 옆으로 느는 거예요. 간단하게. 지금 붙이는 수도 있습니다. 예, 붙이면 여기 끼워 있는데 요건 이렇게 호구 칠 때 이제 여기를 갖다 여기를 이제 끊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 치고 돌려치고 이거 둘 때 이제 이렇게 밀어 올려서 이렇게 선수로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선수로 사는 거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살아도 별거 없는 <laughs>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손을 어딜 뺐어요. 가령 손을 뺐는데 뭐 이거 두고 이런 거 따내는 거 다 선수가 되면은 막상 살아도 그렇게 크게 산 건 아니니까 요런 정도 사는 거는 이제 그렇게 흑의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정도는 감당할 수 있다. 그럼 백은 어떻게 사는 게 좋냐? 방금 전에 이제 붙여서 사는 게 아주 간명한 건데 이거보다 그냥 이렇게 옆으로 늘면은 아주 간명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당연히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막아야 되는데 이걸 위로 이으면 뭐 33도도 가볍게 이제 살 수 있는 거고, 젖혀 이으면 뭐 조금 사는 게 아니고 10집 나고 살기 때문에 너무 크게 살았죠. 또 반대로 이걸 갖다가 예, 이렇게 차단을 하더라도 똑같습니다. 이거는 이거 두고 이거 젖히면 받아야 되는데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막으면 역시 이것도 너무 크게 살았어요. 7집 나고 살았잖아요. 또 더군다나 이건 끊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또 받아야 되니까 후수로 이렇게 된다는 것은 이 한 점을 백이 희생해서 굉장히 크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침입을 하면 보통 어떻게 두냐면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 게 보통이에요. 예. 이거 두면은 여기 두는 수, 또 하나 이렇게 두는 수도 엄청 강력합니다. 이 마찬가지예요. 이게 왜냐 그러냐면 여기를 두면은 이걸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붙이면 이제 대박 나는 거예요. 여기를 젖혀도 마찬가지고요. 왜 그러냐? 젖히면 이거 두면 뭐 이렇게 호구 쳐주면 단수 치고 이렇게 막아서 뭔가 틀어막는 자세가 좋은데 백이 이런 형태는 옆으로 그냥 가만히 느는 수가 좋은 수예요. 이걸 막으면 젖혀 이어서 이제 깔끔하게 살고, 여기 또 약점이 있기 때문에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치받으면은 너무 크게 살았습니다. 이거는 예, 이런 형태가 될 수가 있는 거고, 또 하나 이제 이것을 늘었을 때 막으면은 이거는 뭐 아까와 똑같죠. 이렇게 두고 막았을 때 이거는 뭐 선수로 사는 거니까 더 잘 됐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으면은 그냥 선수니까 손 빼도 살았거든요. 이 형태는 뭐 백의 입장에서 너무 예, 황홀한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는 이거 입구짤 두면 요렇게 두는 수도 있고 요렇게 두는 수도 있고, 뭐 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게 늘면 되니까. 그렇다고 이걸 갖다가 이렇게 딱 차단하면은 이거는 밀어 올리고 이거 둘 때 여기 입구자가 선수잖아요. 받아야 될 때 이렇게 눌러 막으면 이건 뭐 너무 잘 살았잖아요. 이렇게 이것도 살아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기 젖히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예, 이거는 흑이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백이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예, 지금 상황은 이거 밀어가지고 이렇게 젖혀도 되고요. 예, 밖으로 빠져나가도 이것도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거는 이제 절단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흑이 그래서 여기를 들어올 때는 입구자를 두지 않고 이렇게 둬가지고 요쪽을 지키는 방향으로 많이 둬요. 예, 이렇게 이거는 곰마 동행이니까 흑이 충분히 싸울 수 있으니까 요런 정도는 이제 어떻게 보면 허용을 해주는 거죠. 허용을 해주는 건데, 자, 백이 그러면 이럴 때 여기를 붙이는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언제는 여기를 붙일까요? 예, 이 붙이는 수가 유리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상황은 이게 유리하고 어떤 상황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두는 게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같은 상황은 당연히 침입을 여기를 하는 게 유리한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유리한 거예요. 조금 유리한 게 아니고 여기 들어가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왜냐면 이거는 최하 무조건 이 정도는 무조건 부서져 있어요. 여기 들어가는 순간에. 여기서 이걸 갖다가 두는 순간에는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수, 뭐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수가 너무 크게 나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붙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붙이면 옆으로 늘어가지고 이거 이을 때 뭐 이렇게 한 칸 뛰어 들어가도 지금 대박 수가 나는 거고요. <laughs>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예, 이런 것도 수가 나는 거고, 받아야 될 때 이거 치받고 젖히면 그냥 깔끔하게 수가 다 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안 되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양쪽에 이렇게 많이 벌려져 있을 땐 이렇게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벌려져 있을 경우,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벌려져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때는 어떻게 침입할까요? 이거는 아까 들어가는 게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 들어오기도 좀 그렇죠. 이거 뭐 막아버리면 잘 안 될 것 같잖아요. 이럴 때 두는 수가 여러분 이 3-3을 붙이는 거. 3-3은 요럴 때 붙이는 거예요. 거의 수가 납니다. 3-3 붙이면. 왜 그러냐? 이걸 늘면은 이렇게 입구자 둬가지고 이제 이거는 여러분 그 한 칸 굳혀져 있어요. 화점에서 한 칸 굳혀져 있을 때 3-3 들어가는 거와 똑같은 거거든요. 못 잡죠. 못 잡는 이유가 여기 치중 가면 맞고 넘어야 되는데 이때 치받는 수가 있어요. 이걸 두면 이렇게 끼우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쪽을 치고 이렇게 두면은 요거 단수 쳐가지고 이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거는 백이 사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뒤로 두면은 이걸 이어가지고요. 여기 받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뚫어버리면 막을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이거 끊어가지고. 이거는 뭐 방법이 없으니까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붙였는데 그냥 가만히 느는 것은 뭐 그냥 너무 쉽게 수가 난다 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쪽을 막으면요. 여기를 막으면 백이 두는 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쉽게 수를 낼 수 있는 건 여기 끊는 겁니다. 예, 끊으면 지금 뭐 어디를 둬도 안 되니까 이게 단수 쳐야 되거든요. 그죠? 한 점을 잡으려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거 치고 따낼 때 단수. 그러면 이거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니 뭐 이렇게 두면 패가 자체로 수가 난 거니까. 그죠? 이거는 이제 수가 난 거니까 당연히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호구 치면 수가 났죠. 예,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 맛보기죠. 흑이 이거 두면은 이걸 끊어 잡아가지고 크게 수가 났습니다. 또 더군다나 나가는 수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는데 뭐 이렇게 되면은 이건 너무, 예, 백이 선수로 크게 수가 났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 두 칸을 흑이 둘 때는 집을 만들기 위해서 두기에는 사실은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니에요. 여기 두 칸 굳히는 거는. 그런데 이제 두 칸 굳혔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모양을 좀 넓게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 좀 이렇게 모양 펼치기가 좋죠. 하지만 이 문단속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 꼭 좋다 나쁘다 말하기는 어려운데 장단점을 잘 알고 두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모양 이렇게 눈목자 되어 있을 때는 이 붙이는 수가 굉장히 유력하다. 이건 어떻게 두는 거냐? 젖히면 끊는 겁니다. 끊어야 여러분 좋은 거예요. 이걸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치면은 이쪽을 여기를 치는 게 아니고 요거는 이제 따낼 때 이거 치면 좀 위력이 별거 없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요쪽을 단수 치는 게 좋은 거예요. 이거 따낼 때 이걸 치는 수가 이제 패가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야 이제 맛보기가 된다는 거. 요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때 그러면 여러분 이런 때가 있어요. 예. 막 이렇게 들어가는 때 요건 언제 이렇게 두는 걸까요, 여러분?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두 칸으로 둘 때 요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럼 이거 언제 둘까? <laughs> 이거 궁금하시죠? 이거 둘 때는요, 이런 때 두는 겁니다. 제가 이걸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가. 뭐 그러니까 이렇게 지켜졌다고 한번 가정할게요. 그러면 이때 이렇게 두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인데 좀 더 심하게 요 백도를 압박하고 싶어요. 여기는 이게 급소예요. 예. 이게 굉장히 그 유력한 수법이에요, 여러분. 막상 여기 두면 이렇게 두잖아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붙이고, 예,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게 안 잡힙니다. <laughs> 예, 이게 안 잡혀요. 이렇게 젖히면. 이게 위로 막으면 이렇게 이어가지고, 예, 여기 젖히면은 이거 밀어서, 예, 잡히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다 집이죠. 근데 초반에 너무 두면은 어떤 상황이 나와요? 너무 초반에 두면은 이게 살아도 여기 이제 외세가 좋으니까 꼭 득이 있는지 없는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극초반에는 잘 안 돼요. 예, 극초반에는 안 된다. 그런데 이제 이런 때 이게 비어 있을 때 굳이 내가 이렇게 두고 이렇게 지켜줄 이유가 없을 때 아예 그냥 실리로, 예, 득을 봐야 될 때는 이렇게 들어가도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죠. 여기 두면은 붙이고 이렇게 날일자 둔 다음에 이거 젖히면은 이게 잡히지가 않습니다. 절대. 예, 이거 두고 여기 두면은 이거 막아도 여기 밀어 올리는 수가 이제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 두면 젖혀서 또 안 돼요.
예, 끊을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빠지면 이거 둘 때 젖혀가지고 백이 오히려 한 수 빠릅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경우에 이렇게 둔다. 근데 이게 흑이 여기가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길 두는 거는 <laughs> 말이 안 되죠. <laughs> 이거는 여기 두면 이렇게 지켜가지고 갈 데가 없죠. 여기 눈목자로 가야 되는데 원래. 그죠? 예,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모양에서 여기 둘 때 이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해서 벌려야 되는데 거기에 흑이 돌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겠죠. 이거는 상식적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보여드릴 게 한 가지가 이런 수법이 하나 있는데 이게 의외로 강력한 걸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아마 실전서 필살기로 사용하시기도 좋고 바둑이 불리할 때 두시기에 참 좋은 그런 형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게 눈목자예요. 이게 많이 벌려져 있으면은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요렇게 이제 적게 벌려져 있을 때는 내가 지금 바둑이 많이 불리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는 지금 조금 뭐 타협해가지고는 별거 없어요. 그럴 때 두는 수로 여러분 이렇게 두는 수가 굉장히 유력한 수가 있습니다. 강수인데, 예, 이거 막상 두면은요 받기 애매합니다. 이 수의 의미가 뭐냐면 이거는 여기를 막으면 이걸 붙이겠다는 뜻이에요. 여기 두면 이거 호구치고 이거 둘 때 이렇게 강력하게 패로 나가면 이거는 완전히 지금 흑집에서 공짜로 지금 꽃놀이패 만드는 거라서 무지하게 괴롭습니다. 이게 다들 겁내하는 것 중에 한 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형태가 나오면 엄청 겁나는 거예요. 여기 두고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패 모양이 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 패 안 하려고 이거 두면은 젖혀버리면 됩니다. 이거 두면 강제 패죠. 물론 패감이 많을 때 두셔야지 패감도 없는데 이거 두시면 쫄딱 망하겠죠. 그러니까 패감이 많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볼 수 있는 강력한 방법이에요. 그러면 야, 이게 뭔가 그런 게 찜찜한 것 같으니까 이렇게 위로받을 수 있죠. 그때 이걸 붙이는 겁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 끼우면 단수, 이거 두면 이렇게 호구 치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장점이냐? 집을 엄청 많이 부술 수가 있어요. 단수 치고 이거 이으면 밀고, 이거 둘 때 젖히고, 단수 치고 이렇게 이으면 선수로 받아야 되거든요. 선수로 살았어요. <laughs> 그리고 흑 이런 거 뛰면, 백 이렇게 뛰면 선수로 살았으니까 엄청 많이 파인 거예요. 이런 방법이 있어요. 이게 이제 가장 무시무시한 방법인데 이제 팻감이 좀 많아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 중에 이런 식으로 지켜져 있을 때 그때 들어가시는 게 엄청 강력합니다. 위로 받으면 붙여요. 만약에 뒤로 받으면요. 뒤로 받으면은 같이 뒤로 받는 게 좋은 수예요. 예.
이거는 여기 단수 치면 이거 이어서 여기랑 여기 뚫는 거랑 요거 잡는 거 맛보기니까 안 되고, 만약에 이거 두면 이거 두고 단수 치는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요건 있고 이렇게 이제 아까 똑같이 환원되는 건데 이 방법이 이제 또 좋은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백이 뭐 그런 거 다 싫으면 그냥 이으셔도 돼요. 이으면 여기를 이렇게 호구 쳐야 됩니다. 그때 한 칸 뛰면 잡을 방법이 없어요. 눌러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아주 그냥 뭐 끝내주죠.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은 이건 입구자를 둬야 되고요. 이렇게. 그럼 이거 받을 때 여기 나와서 이제 끊는 뒷맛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요거 이제 두고 뭐 이렇게 이제 공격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좀 복잡하니까 요거는 이제 나중에 맛만 노리시고요. 그냥 이렇게 두고 그냥 간단하게 해서 이거 두고, 예, 젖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빠지기만 하더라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예, 요거 치중 가는 거는 불가능하잖아요. 넘으면 여기 찔러가지고 이쪽이 뚫리니까. 그래서 크게 살 수가 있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진행이 되면 요거 하나만 찔러 두죠 뭐. 예, 요거 하나만 찔러 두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확실하게 해두면은 그러면 여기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이거 이어서 살면 또 여기 약점 있잖아요. 이게 지금 몇 집 나고 산 거예요. 7, 8집 나고 살았잖아요. 엄청 크게 산 겁니다. 흑이 4개를 지켰는데 흑집하고 백집하고 차이가 없을 정도로 크게 산 거니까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 방법도 여러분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상황에 따라 다른데, 자, 흑돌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가장 좋은 방법, 여기 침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면 거의 이렇게 되게 돼 있고, 뭐 이렇게 입구자 둔다든지 해서 이렇게 이제 집을 파괴하는 게 가장 좋고요. 이게 이제 백이, 흑이 이런 걸 알기 때문에 좁혀서 두는 경우가 많아요. 막 이렇게 두는 경우도 있고, 예, 경우에 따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 여러분 어떻게 둬야 되겠어요? 이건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이런 경우엔 여기 붙이는 게 급소예요. 이거 두면 어디요? 끊는 거. 요거만 아시면 돼요. 요거만 아시면 집을 왕창 부술 수 있다는 거. 그죠? 자, 소목에서 두 칸 그 굳힘이 되어 있을 경우에 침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 다 보여드렸는데 5가지입니다. 주로 침입하는 방법이. 이 5가지 수법만 여러분 정확하게 아시면 바둑 두실 때 굉장히 편리하시다는 거. 예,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실전 침입, 소목 두 칸 굳힘에 침입하는 방법 5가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다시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